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공급망 실사 지침에 대한 주요 내용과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KMAC의 김희철이라고 합니다. 순서는 공급망 실사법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 좀 말씀드리고요. 또 공급망 실사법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궁극적으로 이 공급망 실사법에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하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공급망 실사법을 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일단 EU의 공급망 실사법은 EU 의회, EU 집행부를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EU에서는 일단 뭐 6대 핵심 정책을 발표했는데, 그중에 이제 기후변화 대응이라든지 디지털화, 공정무역 환경 조성, 또 유럽형 사회 시장 경제 구축, 유럽 통합 이런 것들을 제시를 했어요. 이제 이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하게 그래도 다루고 있는 것이 이제 기후변화 대응이죠. 이 기후변화 대응이라는 것은 EU 집행위에서 굉장히 핫한 이슈로 비중 있는 주제로서 이야기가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유럽 그린딜이라는 이제 2019년 12월에 이제 발표된 건데, 기후변화 대응을 해야 되는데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린딜을 위해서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그럼 이제 EU 집행위가 이러한 기후변화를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느냐 하는 그런 배경을 좀 우리가 좀 잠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상 이 기후라는 것을 무심코 넘어갈 수 있는데, 이 기후라는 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게 거슬러 올라가면 약 1880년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후 과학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한 게 이제 그 시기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하버드 대학에 있는 교수들도 다른 전문가들도 이 기후 변화에 관심을 갖고 이걸 데이터화하고 이걸 연구하기 시작했던 거고요. 범국가적으로 또 범세계적으로 이 부분을 본격화했던 것이 어떻게 보면 1997년도에 채택된 교토 의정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교토 의정서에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얼마만큼 누가 그리고 어떻게 온실가스를 줄이도록 할 거냐, 이것을 좀 결정하자, 이렇게 이제 논의가 시작됐고, 이게 유엔 주재로 이제 진행된 거죠. 거기서 6대 온실가스를 좀 설정을 했던 거죠. 6가지의 주요 오염물질을 온실가스로 지정을 했고, 이 중에서 그래도 가장 온실가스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 이 이산화탄소가 전체 그 6대 온실가스 중에 뭐 한 80% 정도를 차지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온실가스 환산량으로 해서 관리를 하기 시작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인식이 이제 확산됐던 거고요. 그 당시에도 이제 많은 국가들이 참여했지만 유럽 중심으로 주로 이제 이루어지고, 결국은 뭐 중국도 빠지고 미국도 빠지고 이렇게 해서 궁극적으로는 유럽 몇몇 국가들이 남아서 약간 반쪽과 같은 이런 형태로 교토의정서가 의미가 줄어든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됐고요. 결국은 이런 부분들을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파리협정이라는 것을 2015년 12월 달에 만들어지는 거고, 이게 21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 그러니까 COP21에서 이제 이 부분이 본격적으로 논의를 했고, 유엔 주재로 195개국이 참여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 세계 차원에서 기후변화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파리협정은 일단 교토의정서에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의 어떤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거를 좀 더 구체화하고 참여를 높이고 의무를 주고 하는 이러한 것들을 좀 더 명확히 하는 부분의 의미가 있고요. 또 교토의정서를 좀 대체하는 그런 관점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핵심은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 그리고 온도 변화를 1.5도 이하로 유지하겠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전 회원국이 여기에 참여해야 되고, 관련된 선진국들은 개발도상국들을 또 지원해야 되고, 아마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유럽 의회는 이러한 배경 하에서 유럽 그린딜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이 그린딜을 실천하기 위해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활동들을 하게 됐고, 그 중에 이제 오늘 말씀드릴 주제인 CSDDD, 그러니까 유럽의 공급망 실사법에 대한 지침을 의결하게 된 이런 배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유럽 의회가 이것을 왜 지금 시점에서 이걸 법제화했느냐, 각 국가별로 알아서 할 수도 있는 거고 하는데 왜 굳이 EU Union에서 이거를 접근을 했느냐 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EU에서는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을 강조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핵심 요소를 ESG의 의무화, 이행, 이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이것을 이행하려면 궁극적으로 이제 법제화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천명하기 위해서 접근을 했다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린딜 전략을 이행하는 관점에서 기후 중립을 달성하고 또 친환경 경제 전환을 이루고 지속가능 발전 목표제 SDG 이행을 위한 관점에서 이걸 핵심적인 요소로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관점에서 이 법제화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 활동 자체가 여러 이제 그 가치 사슬로 이루어지고 있고 또 글로벌 공급 사슬에 또 얽혀 있다 보니까 이 내에서 우리가 관리하지 못하는 인권이라든지 환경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었고, 이러한 부분들을 좀 체계화하고 또 이러한 부분들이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을 지침을 만들게 된 어떤 배경의 한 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궁극적인 것은 이걸 이행하고 관리하고 해야 되는데, 결국은 그렇게 되려면 이제 인권이라든지 환경 같은 이런 공급망에서 발생될 수 있는 위험들을 관리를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데, 결국은 거기에 실사라는 관점이 접목되는 거고, 실사의 개념 속에는 이제 데이터라는 것을 축적해서 이 부분을 바탕으로 뭔가 전략을 만들고 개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관점에서 EU 전 회원국 차원에서의 실사 데이터를 축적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건전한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고요. EU 역내에서 어떤 통일성 있는 그런 지속가능 경영에 대한 기업들의 어떤 법적 의무를 좀 강화하는 측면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자발적으로 맡기기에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인권 환경 보호를 위한, 그리고 인권 환경 쪽에서의 어떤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서 관련 의무를 법제화하는 측면에서 회원국들이 같이 뜻을 같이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추진 경과를 보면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은데, 교토 의정서부터 시작된 이러한 이야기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유럽 의회에서 지침으로 채택이 되는 이런 과정들을 보면, 우선 EU 집행위원회에서 처음 이 법안을 만든 것이 2000년도 4월 정도거든요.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하면서 2023년도 6월에 이제 이런 수정안들이 최종적으로 표결을 통과해서 본격화됐고, 그 이후에 한 5차, 4차 이상의 집행위, 이사위, 상임위 이런 당 3자 간의 어떤 협의를 거쳐 수정안이 만들어지고, 그 수정안이 24년도에 들어와서 파기될 위기에 놓였다가 의장국의 어떤 중재로 인해서 수정안 좀 더 완화된 개념으로 24년 3월 15일 날 드디어 표결에 붙여졌고 지침으로 확정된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유럽에서 하고 있는 이런 공급망 실사법이라는 것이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 아니라 과거에 국가별로 개별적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이 지침이라는 것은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지침은 EU에서 궁극적으로 각 국에 내리는 국내법을 이러한 방향으로 만들어라고 하는 지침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거 법적 효력이 있는 건 아니고 결국은 각 회원국이 이 지침의 기준에 맞춰서 국내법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정이 또 남아있는 겁니다. 몇몇 국가들은 먼저 선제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접근하고 있는 건데, 뭐 영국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현대 노예방지법을 시행하고 있고요. 또 프랑스는 2017년에 기업경개법 시행하고 있고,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아동노동 실사 의무법이라고 해서 법안화 했었어요. 시행은 안 되고 있지만 뭐 논란도 있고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쳤고, 또 독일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유럽 회원국 중에서는 최초로 기업 공급망 실사 의무화법을 국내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유엔 회원국들이 국내법을 만드는데 이제 동참하고 있고, 이제 올해 초에 3월 달에 이게 이제 지침으로 확정됐기 때문에 회원국들은 2년 내에 또는 경우에 따른 3년 내에 국내법으로 전환해서 제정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EU가 발표한 전체 방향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각 회원국이 가지고 있는 국내법의 특성이 뭔지, 기업마다 진출하고자 하는 그런 국가들이 다 다를 거기 때문에 국가가 갖고 있는 공급망 실사법 관련된 특징이 뭔지, 이러한 것들을 정확히 파악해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형태로 이제 공급망 실사법이 본격화됐고 CSDDD라고 표현되는 이 공급망 실사법이 드디어 탄생을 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급망 실사법이 그럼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부분을 간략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수정안인데 수정안들을 이렇게 의결을 하고 또 최종안이 의결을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지침이 만들어진 거고, 통상 CSDDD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적용 범위도 보면 기존에는 우리가 EU 집행위 초안이 좀 있었고 수정해서 의결한 내용이 있고 의회에서 23년 6월에 의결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각기 좀 입장에 따라서 실사의 항목이라든지 대상 기업, 실사 범위, 금융을 포함시키느냐, 또 민사 책임 범위, 제재 조치, 경영진 의무를 넣느냐 마느냐, 또 적용 시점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다 달랐어요. 이 중에서 이제 의회가 가장 강력하게 이 부분을 좀 드라이브를 걸었던 거고, 의회 같은 경우는 경영진 의무를 넣어서 일정 조건을 갖춘 기업의 경우 기후변화와 관련된 그런 활동에 대한 것을 KPI에 반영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대상 기업도 상당히 좀 엄격하게 좁혀서 하다 보니까 거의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250만 유로를 초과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했고, 뭐 종업원 수에 있어서도 4,000명 이상 기업들을 이렇게 뭐 대상으로 한다든지 해서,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500인 이상 초과하는 경우 이렇게 가지고 가고 있어서 거의 대부분의 기업이 뭐 유럽에서 활동하려면 포함된다 할 정도로 범위가 컸었다라는 거고, 실사의 범위도 upstream과 downstreaming, 그러니까 upstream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앞에서 생산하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고, downstream이면 생산 이후에 뭐 재활용을 한다든지 폐기물을 처리한다든지 이런 영역인데, 다 공이 upstream과 downstream을 다 이렇게 포함할 정도로 전 공급 사슬을, 그러니까 가치 사슬 전반에 대해서 포함시켜야 된다, 이렇게 강한 관점에서 접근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 의견 합의를 해서 올 3월 달에 이것이 수정안이 올라왔고, 수정안에 의해서 좀 더 완화된 기준으로 이제 통과가 되게 된 거죠. 대기업 같은 경우는 직원수 1000명 초과를 하거나 또 전 세계 순매출 4.5억 유로를 초과하는 기업 또는 최종 모기업을 이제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올해 그 수정안에서 생긴 게 뭐냐면 로열티 수익 창출 기업도 포함이 됐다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이 대기업 적용 기준에는 이제 미치지 않더라도 프랜차이즈라든지 라이선스 계약 같은 이런 로열티 수익이 있는 기업들이 대상인데, 이게 뭐 2250만 유로를 초과할 경우에 해당되고요. 또 전 세계 순매출이 뭐 8천만 유로를 초과할 경우에는 포함되고, 또 해당 기업뿐만이 아니라 이 기업의 어떤 최종 모기업도 이게 해당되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더 확장된 개념이라고도 볼 수 있는 관점에서 최종안이 타결됐다 라는 거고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이제 고위험 산업군을 기존 안에서는 정의를 했었는데 이 최종안에서는 고위험 산업군은 삭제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리고 EU 역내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뿐만이 아니라 EU를 제외한 그 역외에서 하는 기업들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적용 기준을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대상 기업이 확 줄어드는 그런 비판적인 시각도 있어요. 그러나 뒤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대기업 기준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대기업의 공급망에 참여하는 많은 협력사들까지 전후 이 공급 사슬에 참여하는 협력사들이 모두 사실은 관련돼 있다라는 점이 특징적인 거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이제 포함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장표가 이제 그건데요. 지침 적용 기준에 미치지는 이제 못한다 하더라도 해당 기업이 속한 최종 모기업이 충족하는 경우에는 모기업이 이걸 또 실사 의무가 있어요. 최종 모기업이 지분만 보유한 경우에 또 지배구조상 최종 모기업 하위에 놓인 기업, 그러니까 모기업 입장에서 공급망 관리가 가능한 그런 협력사라든지 자회사, 여기에 실사 지침이 적용을 받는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원수, 그다음에 매출 기준, 이것만 가지고 따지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고, 여기에 미치지 않지만 어떤 공급망의 전후 관계에 있는 기업이라면 공급망 실사 관리가 필요한 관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로열티를 받는 그런 기업들은 상당수가 해당이 될 거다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망의 범위도 생산, 공급, 유통, 운송, 저장에 이르는 이게 어떻게 보면 upstream 관점에서를 좀 중점적으로 보고 있고, 다만 이제 폐기와 관련된 부분, 뭐 재활용, 퇴비화 이런 부분 이제 downstream이죠. 이쪽은 이제 제외가 됐지만 제외됐다고 제외되는 게 아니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국가별로 이 downstream을 포함시킬 수도 있고 downstream을 강조하는 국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역내로 들어가서 수출을 하거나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국가별 이 공급망의 범위를 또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모기업과 로열티 수익 기업에 추가로 이제 적용됐다라는 말씀을 앞에서 드렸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기존의 대기업, 뭐 중견기업, 초우량 기업 이런 분류에서 대기업, 로열티 수익 창출 기업이 이제 추가됐다라는 부분이고, 기후전환 계획이 이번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파리 협정에 근거해서 2050년도에 탄소 중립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이 어떠한 계획을 가져갈 거냐 하는 부분들을 수립하고 그걸 기업 정책에 반영하라는 거예요. 2050년까지 5년 단위로 기후전환 계획을 수립해서 보고해라 라는 것이 요구사항입니다. 기후전환 계획 같은 경우는 5년 단위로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1년 단위로 현행화를 해서 지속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데이터를 축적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새롭게 들어갔기 때문에 기업들이 이제 어려움이 또 예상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경영진의 의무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1000명 이상 기업에 대해서 이거를 좀 적용하려고 했지만 이 부분은 삭제됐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많은 기업들을 보면 ESG와 관련된 KPI를 기업의 KPI로 가져가는 기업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보면 CSDDD에서 경영진 의무가 빠졌다고 해서 기업들이 이 부분을 관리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기업의 특성에 맞게끔 관리를 해야 될 거고, CSRD와 또 연계하는 부분, 지속가능 보고 지침이 이제 CSRD인데 여기에 이제 적용 대상 기업 같은 경우는 기후변화 계획 수립에서 이제 면제된다. 왜냐하면 CSRD를 통해서 이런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들이 논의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위반했을 경우에는 제재라는 것이 당연히 뒤따르는데, 일단 이 제재가 셉니다. 전 세계 순매출의 최대 5% 범위에서 이제 부과된다. 이것도 국가마다 다르지만 이게 기본 지침이기 때문에 국가별로 더 높게 할 수도 있죠. 구체적인 제재 방식은 회원국에서 결정한다라는 거고요. 민사 책임의 경우도 이제 엄격히 정하고 있습니다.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소송은 피해 당사자뿐만이 아니라 노조, 시민단체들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CSDDD가 중요한 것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역내에 진출하기 위해서 이걸 갖춰야 되는 부분들도 있지만, 갖추지 않았을 경우에는 역으로 제재라든지 민사 책임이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그런 사업 영위 측면에서는 굉장히 책임감이 따르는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적용 시점은 발효일로부터 기업 규모별로 약간 다르지만 3년에서 5년에 걸쳐서 순차적으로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CSDDD가 EU 의회에서 통과가 됐기 때문에 각 국에서는 2년 내에 또는 3년 내에 이런 부분들을 국내법으로 만드는 작업들을 할 거고요. 이것을 국가별로 기업의 규모별로 적용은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대략 한 3년 후 그리고 5년 정도 후 이내에 거의 다 적용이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또 최종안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 모니터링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인권과 환경에 대한 실사가 관리되고 있느냐, 그리고 위험이 잘 식별돼서 그 위험 요소들을 파악하고 위험을 미리 방지하고 또 위험이 생겼을 때 그 부분을 해결하는 이런 조치들을 모니터링 이 체제를 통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거냐 하는 부분이 이제 CSDDD의 대응 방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망과 시사점을 좀 살펴보면 우선 이번에 통과된 CSDDD의 현지 반응을 보면 뭐 대체로 환경 인권 단체들은 당연히 이제 반발하고 있죠. 실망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기존에 강화됐던 법안 대비 이번에 통과된 것이 적용 기업의 어떤 범위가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망감을 갖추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나 이제 법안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업의 지속가능 책임이 좀 법제화됐다, 토대를 만들었다 하는 부분의 어떤 긍정적인 측면도 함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후 전략이 강조되고 있는 부분을 우리 기업들이 눈여겨봐야 됩니다. 기업이 그동안 기후 전략이라는 것이 큰 국가적 차원의 얘기고 남의 얘기고 이렇게 볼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사업을 유럽 내에서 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기후변화 전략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들이 나와야 되고 그에 대한 계획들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속가능 경제라든지 파리협정, EU 기후변화 목표에 부합하는 기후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이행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경영진 의무 측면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원 수 1000명 이상인 기업에 이거를 좀 적용하려고 했던 건데, 기존 안에서는 이게 강조됐던 건데 이번 최종안에서는 이제 제외되고 통과가 됐는데, 이런 논의 과정에서 그동안 경영진이 결국은 앞장서서 솔선수범해야 된다는 관점에서 기업들이 경영진에 자발적으로 KPI를 반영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이제 협력사라든지 공급망 사슬에 있는 참여하는 그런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같은 관점에서 온라인이 돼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재 조치가 굉장히 강하게 기존의 내용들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 매출의 5% 이상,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어겼을 경우에 비금전적 조치도 이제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상당히 강화된 제재 조치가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이 우리 기업들이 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적용 시점은 2년 후에 적용을 하지만 이 국내법이 전환되는 시점부터 기업 규모에 따라서 3년에서 5년을 플러스하면 궁극적으로 지금부터 따져서 보면 5년에서 7년 정도 후에는 이제 현실화된다라고 보셔야 되고, 독일같이 지금 이미 시행하고 있는 기업들은 좀 더 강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현재도 지금 시행하고 있는 부분을 또 감안해서 병렬적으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또 적용 대상 기업이 이제 직접적으로 해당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 공급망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전후 관계에 있는 이 공급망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공급망 실사법을 준수해야 되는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됐다라는 것이 이번 CSDDD의 최종 통과에 대한 어떤 시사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기업들이 실사 대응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CSDDD에 맞춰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제 한다면, 우선 조문을 가지고 이제 보면 5조에서 이제 15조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기업들이 해야 될 의무. 자, 우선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실사를 기업 정책 전반에 이제 내재화해라. 기업의 경영 정책을 마련할 때 인권과 환경을 고려한 정책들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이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 거고, 또 인권 환경 관련된 부정적 영향 이런 것들을 사전에 식별하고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부정적 영향을 예방, 완화, 제거 또 최소화시키기 위한 조치를 시행해야 된다라는 거죠. 인권 환경 관련된 내용들을 어떻게 식별하고 어떻게 이거를 완화시킬 수 있도록 하고 또 위험을 제거시키고 원상 회복시킬 수 있도록 조치할 거냐 하는 이런 전략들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죠. 네 번째는 비사법적 고충 처리 시스템을 구축해라. 환경이라든지 인권에 참여하는 이 가치사슬에 보면 많은 부분에 이 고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핵심 내용은 뭐냐면 인권에 위험을 끼칠 수 있는 그런 행위들, 그 다음에 환경적 행위들이 나타났을 경우에 이것을 문제를 제기하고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고충 처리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하라라는 이제 지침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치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그 모니터링과 점검 활동을 해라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인권 분야에 대해서, 환경 분야에 대해서 각 공급망, 각 전반에 대해서 어떻게 모니터링 할 거냐 하는 부분들을 이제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런 실사 결과들을 공유하라는 거예요. EU가 정한 그런 공식적인 플랫폼에 게재를 하고 또 자사의 웹사이트에 게재하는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실사 관련 이해관계자들과 충분히 협의하고 그들을 참여시킬 수 있도록 하는 조치들을 취하고 그들과 함께 기후변화 대응에 나서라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체계를 가져가라 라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게 이제 1번부터 8번까지인데 이 내용들을 기업들이 어떻게 CSDD에 대응하기 위해서 내재화 시킬 거냐 하는 부분들이 기업들이 이제 대응해야 될 방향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인권의 어떤 분야, 환경의 어떤 분야를 우리가 실사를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이것은 주로 이제 조문에 보면 부속 서류가 있어요. 그 부속서 1, 2에서 인권과 환경 분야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보면 이제 뭐 국제인권 협약 같은 거, 뭐 근로조건, 합리적인 노동시간이라든지 임금, 근무 환경과 같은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아동노동 권리협약, 최저연령 협약, 강제노동, 인신매매 금지, 뭐 뇌물 부패 방지, 결사의 자유, 단결권, 유엔에서 그 세계적으로 정하고 있는 기본적인 이런 인권 관련된 규약들, 그러니까 협약들을 지켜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환경 측면에서도 기후변화 관련된 협약들, 뭐 생물 다양성, 대기 토양, 산림, 해양, 수질, 오염, 천연자원 과소비, 또 폐기물 관리, 그 다음에 채티스 협약, 미나미타 협약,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제 협약들이에요, 주로. 이제 환경 관련돼서 국제적으로 협약된 내용들을 지켜라 라는 거죠. 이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는지를 체크하고 위험이 발생될 여지가 있는지, 위험이 발생되고 있는지를 체크하고 있다면 예방하고 조치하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여기까지 이제 이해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럼 어떻게 이거를 관리할 거냐 하는 부분들에 대한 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가 실사에 대한 주요 관리 항목이었다면 그러면 기업들이 구체적으로 이걸 어떻게 그러면 관리할 거냐 하는 부분을 이제 말씀드릴 텐데, 이 CSDD를 위한 주요 체크리스트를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실사기업 정책 전반의 내재화라는 그런 부분을 앞에서 제가 8가지 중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실사기업 정책 전반의 내재화를 한다 그러면 기업 내부에서는 공급망 실사 정책, 공급망 실사 행동 강령, 공급망 실사 운영 프로세스, 또 협력사 공급망 실사 참여 수준, 이런 것들을 대응 지표를 가지고 기업들이 관리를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앞에서 2번, 3번에 해당되는 환경 관련 부정적 영향을 식별하고 평가하는 것, 이것을 완화하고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여기에는 예를 들면 제품, 서비스의 친환경성 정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 환경 위험성을 식별하고 평가하고 조치를 시행하는 부분들에 대한 관련된 대응 지표들을 저렇게 뽑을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제품이 서비스의 친환경성 정도다. 그러면 친환경적 비즈니스 모델과 전략, 그 다음에 친환경 제품과 서비스 제공, 친환경 기술 개발, 가치사슬 전반에 대한 환경 위험성 관리, 생물 다양성, 친환경 자재 사용, 이런 것들. 환경 위험성 식별과 평가 관련돼서는 친환경 공정이라든지 국제 환경 협약을 준수하는 부분 여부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대응 지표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환경 위험성 식별과 평가, 조치와 관련된 부분들 중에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대기, 토양, 산림, 해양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순환경제와 관련된 부분들, 이런 것들을 가져갈 수 있고, 국제 인권 관련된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국제 인권 협약과 관련된 부분, 차별금지라든지 여성 차별금지라든지 장애인 차별금지, 아동 노동금지, 이러한 유엔에서 정하고 있는 또 국제적으로 협약한 그런 내용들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우리 회사는 이걸 공급망에서 잘 지키고 있는지를 찾아서 체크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또 강제 노동과 자발적 근로 체계가 만들어져 있는지와 관련된 지표들, 또 근로 조건과 관련된 다양한 지표들, 이런 것들이 체크돼야 될 것입니다. 또 안전하고 건강한 근로 조건이라든지 교육과 훈련, 결사의 자유, 뇌물과 부패 방지, 이와 관련된 대응 지표들도 마찬가지로 기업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 요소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또 고충 처리 시스템 구축 같은 경우는 고충 처리 정책과 프로세스가 갖춰져 있는지, 조치의 효과성에 대한 모니터링과 점검을 위해서 모니터링 정책과 프로세스는 갖춰져 있는지 하는 지표들을 가져갈 필요가 있고, 웹사이트 내에 실사 내용을 공개하는 측면에서는 실사 보고서 같은 것을 통해서 실사 내에 공개할 수 있는 자료들을 무엇으로 가져갈 것인지 하는 부분들을 정할 필요가 있고, 또 실사 관련 이해관계자들과의 협의, 공급망 실사 시행을 위해서 이해관계자들과 협의를 어떻게 할 거고 운영할 거고, 이해관계자를 어떻게 구성하고 그들과 협의하고 운영할 거냐 하는 이런 대응 지표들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유럽에서 4월 달에 통과된 CSDDD 공급망 실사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우리 기업들이 해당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EU에서 정한 CSDDD의 지침이라든지 국가별 국내법을 잘 파악하셔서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꼭 우리 기업이 해당이 안 되더라도 모기업이라든지 우리 거래처, 원청사에서 유럽 국가를 거래하고 있으면 반드시 우리도 같이 참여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이번 CSDDD에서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1차 협력사들, 2차 협력사들 이렇게 공급망 전반에 걸친 앞뒤 공급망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모두 적용 대상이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소기업은 중소기업대로, 대기업은 대기업 관점에서 공급망 전체를 관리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하고요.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기업들이 유럽 시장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CSDD에 대한 접근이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